어제 양당 원내대표들께서 주요 민생 법안 처리를 위한 투 플러스 투 협의체 구성을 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어, 협의체에 참여를 하는 정책위 의장으로서 국민의힘에게 민생 법안 처리를 위해서 어, 약속한 대로 조속히 협의체를 가동할 것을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언론을 통해서 확인이 된 국민의힘이 처리하고자 하는 민생 법안은 이렇습니다. 조금 이상합니다. 중대재해처리법 유예기간 연장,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 우주항공청 설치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 중소기업 협동조합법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민생 법안이라기보다는 이 여당에 필요한 국민의 힘표 민생 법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어려운 민생 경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정한 진실로 우리 국민들을 삶을 보호하는 그런 민생 법안 처리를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금리 인하 요구권을 강화하고 은행이 부담해야 될 법적 비용을 금융 소비자에게 전가를 하고 하는 그러한 행위를 금지하는 은행법, 그리고 지역화폐 발행을 지원하는 지역사랑 상품권, 상품권 이용 활성화법, 소상공인의 에너지 지원과 폐업 시 대출 일시 상환 유예, 그리고 임대료 지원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소상공인 삼 법, 뭐 이러한 민생 법안들을 시급히 처리를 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보호하고 민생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뿐만이 아니고 국립공공의료보건대학 이 설립운영법, 지역의사양성법 같은 국민들이 요구하는 법안들, 이런 법안을 통해서 공공의료를 확충하겠습니다. 특히 하루라도 빨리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도록 여야가 전세 사기 구제 특별법을 조속히 논의하고 합의를 도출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투 플러스 투 협의체가 내실 있게 운영이 되어서 민주당이 그동안 발의해왔던 많은 민생 법안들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당이 민생 법안 처리를 제대로 하기 위한 해답은 간단합니다. 사사건건 민생 법안 처리에 발목을 잡고 있는 법사위부터 정상화시켜야 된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올 상반기 늘봄 학교가 다섯 개 교육청 이백십사 개 학교에서 시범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마는 해당 지역의 초등학생 수 총 백십구만 명 중에 이용자는 육천 명에 그쳤습니다. 천 명 중 약 다섯 명만이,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만이 늘봄 학교를 <clears throat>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언론들은 전면 확대 이전에 개선해야 될 부분이 참으로 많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주말에 정부는 늘봄 학교의 조기 추진을 발표를 했습니다. 수없이 지적되어 온 여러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단 한, 한 가지도 해결을 하지 않은 채 정말 속도전처럼 밀어붙이고 있어서 참으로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선생님들의 업무 과중, 그리고 돌봄 학교 프로그램의 운영, 학교 내 돌봄 공간의, 공간의 부족 문제는 늘봄 학교의 실패 원인으로 그동안 지속적으로 지적이 되어온 사항들입니다. 현재 선생님 열 분 중에 일곱 분은 실제 교사가 늘봄 학교 인력으로 투입되고 있다고 밝히고 있고, 또 늘봄 교사의 확충이 반드시 전제돼야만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교사가 돌봄 행정 업무까지 함께 담당하는 상황이 지속이 된다면 정규 수업뿐만이 아니라 돌봄 교실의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명확 관화한 현실입니다. 또한 부모님들은 초등 돌봄에 안전한 돌봄과 질 높은 교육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늘봄 학교는 그 둘 중 하나도 전혀 만족을 시켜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방치에 가까운 돌봄과 교육 프로그램 때문에 부모님들은 늘 봄이 아닌 사교육을 선택하고 있는 실정에 있는 것입니다. 학교 내 공간 부족도 참으로 심각한 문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특별실이나 교실 등이 돌봄 교실로 활용이 되면서 정규 수업의 장소나 시간이 변경되는 일이 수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돌봄 교실 이용을 원해도 입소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교실 부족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해결돼야 할 문제는 산적에 있는데 정부는 유보통합과 마찬가지로 초등 돌봄 문제를 교육청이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떠넘기고 있고 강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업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전담 인력을 확보하겠다고 말했습니다마는 정작 국고보조는 단 일 원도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교육청의 특별교부금 그리고 자체 예산만으로 해결하라 이렇게 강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육을 위한 인력 지원과 공간 마련을 위한 예산도 마련해주지 않으면서 국가 책임 교육이라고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일 년 동안 고작 전체 초등학교의 팔 퍼센트만이 시범 운영을 해본 사업을 전국적으로 무리하게 확대할 경우에 현장에서 우리 아이들이 겪게 되는 혼란은 보지 않아도 흔히 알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내일 이재명 당대표와 함께 교육 현장 방문을 통해서 안전한 돌봄이 무엇인지, 그리고 체계적인 교육을 바탕으로 국가와 지자체, 교육청이 주축이 되어 온 동네가 함께 키우는 우리 아이 초등 돌봄 공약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온 동네 초등 돌봄을 통해서 우리 공, 공교육을 정상화시키고 그리고 돌봄의 국가 책임제를 반드시 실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